한 성도가 병이 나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병원에 입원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잘못이 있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요즘 신앙생활에 나름대로 교회 생활에 활력을 얻고 또 열심을 내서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교회 생활도 재미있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도 커져가고, 그래서 병원에서 입원해서 기도하는 기도는 하나님 빨리 나아서 새벽 기도에도 다시 나가고 교회 일에 열심을 내게 해주세요. 다시 봉사를 잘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생각처럼 병이 그렇게 쉽게 낫지 않았습니다. 병이 조금 시간이 걸리지, 걸리니까 마음에 상실한 그런 마음이 생겨서 하나님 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에 전에 같이 신앙생활을 하던 교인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교인이 와서 얼마나 아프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아, 당신이 지금 이렇게 병원에 와서 입원해 있는 것은 저주를 받아서 그렇다. 아, 당신이 전에 다니던 교회에서 교회를 옮겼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벌을 받는 거다. 그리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가 자기를 찾아온 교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아, 그렇지 않다. 나는 지금 아, 교회 생활이 아, 즐겁다. 난 교회 생활이 훨씬 행복하고 요즘 내가 아, 이 교회에서 더 성숙해가는 것을 나는 느낀다. 아, 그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 이야기합니다. 아, 당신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병이 다 안 낫는 거다. 아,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아, 이 여인은 이야기하기를, 아니다, 나 교회에 열심히 봉사를 하면서 내가 요즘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난 요즘 느끼고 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그 여인, 찾아온 교인이 이야기하기를, 어, 두고 봐라. 당신한테 더 큰 일이 생길 거다. 아, 그리고 이야기를 하고 떠나버렸습니다. 그가 떠나고 나서 그의 마음 가운데 열심히 기도하던 마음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나를 치시는 건가? 하나님이 나를 저주하시나? 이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집안에 더 큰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닌가? 이런 두려움도 마음 가운데 생겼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성숙해가고 더 신앙에 열심을 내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럴 리가 있나? 하는 마음도 마음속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생각을 한번 하면 떠난 교회에서 만일 누군가가 그 성도에 대해서 그런 저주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이 저주를 한다면, 그러면 새로운 교회에서 할렐루야 하고 그를 받아들였는데, 그러면 새로운 교회는 하나님하고는 상관이 없는 교회일까? 하나님은 저쪽 편 만들고 이쪽 편은 안 되나? 한쪽에서 할렐루야 하면 저쪽에서도 할렐루야 하고, 한쪽에서 놀렐루야 하면 저쪽에서도 놀렐루야 하지, 한쪽이 할렐루야인데 한쪽은 놀렐루야가 되는 일이 맞는 일인가 하는 그러한 일이죠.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중심적인 그런 반응을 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그런 반응을 하다가 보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이 항상 자기 편, 자기 생각에 하나님은 맞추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만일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옛날에는 교회끼리 운동회를 많이 했습니다. 시합들도 자주 했죠. 그래서 교회끼리 노회 안에, 시찰 안에 있는 교회들끼리 연합해서 시합을 하고 그러는데, 양쪽 교회가 모두가 다 이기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면 진 교회는 하나님한테 버림받은 교회일까? 결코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자기 중심적인 말을 사람들이 하게 되는 거죠. 오늘 성경 십육 장에 나타난 말씀도 요약하면 내용이 그러합니다. 욥은 자기 친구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그걸 와서 위로라고 얘기하나? 나도 그런 얘기는 얼마든지 떠들 수 있다. 응? 그러나 나는 너희들이라면 절대 그렇게 말하지는 않을 거다. 내가 너희들이라면 오히려 나는 격려하고 위로하고 안심시키는 그런 말을 하지 복장 터지는 얘기하지 않을 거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욥이. 그러면서 내가 지금 기분이 나아지려고 큰 소리로 말하고 입을 다물고 있어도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내 가족을 완전 망하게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치시는지 날 원수 대하듯이 하나님이 그렇게 대하셔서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상황들 봐라. 하나님이 진노해서 나를 찢으시고 나를 향해서 이를 갈고 원수처럼 날카로운 눈으로 나를 쳐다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서 내가 바짝 말라버리고, 한마디로 내 얼굴 모습이 어떠한가 봐라. 내 얼굴 모습이 사람들이 저거 봐, 하나님 원수, 하나님의 원수 됐잖아? 그러니까 족골 난 거 아니야? 사람들이 지금 나를 그렇게 대하고 있다. 그런데 내가 생각해도 하나님이 진짜 내 원수가 되셔서 나한테 이렇게 하시나? 나 이런 생각 들고 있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 욥도. 하나님이 나 원수 되셨나? 그래가지고 나를 이렇게 말라비틀어진 자두처럼 내 얼굴 완전 쪼글쪼글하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수척한 내 얼굴이 마치 내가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사람인 것처럼 증인이 되는 것처럼 내 얼굴이 지금 수척해져서 이런 모습인가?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욥이. 그러면서 그가 이야기하기를 하나님 나 누가 해친 적 없습니다. 내 기도 진실합니다. 또 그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그런데 내가 분명하게 확실하게 내가 알 수 있는 게 있다. 전에 구 장에서는 내게 중보자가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오늘 성경은 무엇라고 이야기하느냐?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신다. 너희들이 나를 그렇게 조롱하고 그렇게 해도 어? 내 눈이 하나님을 향해서 나 눈물 흘리고 있다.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나한테 너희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 대해서 상심하는 마음이 일어나도 여전히 나한테는 중보자가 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욥이 지금 그가 마음 가운데 분명하게 가지고 있는 게 있죠. 욥이 마음 가운데 분명하게 가지고 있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에요. 리차드 포스터는 이야기하기를 아무 갈등 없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순종의 기도에는 반드시 갈등과 고민이 따르기 마련이다. 순종한다고 해서 갈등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야. 순종한다고 해서 고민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야. 순종은 해도 그 순종 속에는 갈등과 고민, 번민이 따른다는 거죠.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갈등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냥 갑니다. 이게 순종인 거지 갈등과 번민이, 고민이 없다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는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다시 우리가 또 생각하고 깨닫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첫째는 욥기에서 계속되고 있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말이라는 거죠. 말. 오늘 이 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너희들의 말이 나를 위로한다고 와서 말하고 있는데 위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재난을 주는 위로자라는 거죠. 재난을 주는 위로자? 그게 무슨 위로자입니까? 한마디로 와가지고 짐 위에 짐을 더 올려놓고 가는 그런 사람에 불과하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되는데, 데이라고 하는 사람이 새 황금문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 새 황금문이 뭐냐면 말에는 세 가지 문이 있다. 그 얘기예요. 말에는 세 가지 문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하고자 하는 말이 참말이냐? 이게 첫 번째 문이라는 거야. 이 말 사실인가? 참말인가? 이게 첫 번째 문이라는 거야. 요즘 뉴스들을 보고 그러면 그 뭐 별 보고 들을 것도 없지만 그 뭐 그 사람들 얘기가 참말인가? 그런만 생각 안 듭니까? 왜? 많은 얘기들이 아니면 말고거든요. 아니면 말고. 참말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이 아니면 말고 그런 거죠. 때로는 뭐 면책특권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냥 뭐 막 무슨 말이든지 짓거리고. 그런데 세계의 황금문 가운데 첫 번째 한마디로 문도 통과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문이네, 문이라는 거야. 그게. 두 번째는 참말이어도 꼭 필요한 말인가? 그게 두 번째 문이라는 거야. 꼭 필요한 말인가? 이 말이? 그래요. 참말이라고 해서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참말을 했다고 해서 괜찮은 거 아니에요. 누군가 내 이야기에 대해서 사실을 이야기해도 내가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면요, 고소를 당합니다. 왜냐? 당신이 내 이야기에 대해서 사실을 이야기했어도 그것이 내 명예훼손되는 일이라고 내가 생각을 하면 한마디로 고소를 하는 거죠. 회사에서 어떤 사람이 불륜이 생겼어요. 근데 누가 그것을 회사에서 불륜이 생긴 걸 누가 떠들고 다녔어요. 그럼 괜찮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건 사실인데 그걸 고소하면 그 사람 명예훼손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 난 사실을 말한 것뿐인데 이렇게 이야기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걸 모르니까 사람들은 아니 난 사실을 말했는데 왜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게 어리석은 거예요. 그게. 아니 노아의 아들은 사실을 말하지 않아서 저주를 받았나요? 아버지가 벌거벗고 잔 게 사실이잖아요. 술 취해서. 근데 그 사실을 말했다가 저주를 받잖아요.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말이 꼭 필요한 말인가? 그 얘기예요. 세 번째는 친절한 말인가? 그렇게 돼 있어요. 친절함, 사랑을 담고 있는 말이 아니면 사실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윈스턴 처칠은 이야기하기를 입으로 나오는 말은 뱉지 않고 삼켜도 배탈 날 일은 없다. 말이 입으로 나와도 그냥 삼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배탈 날 일은 없으니까 그냥 꿀꺽꿀꺽 입으로 목구멍까지 나와도 그냥 꿀꺽 삼키라는 거예요. 왜? 배탈 날 일은 없으니까 그냥 삼켜도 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의 네 가지 방향이라는 글을 보니까 말의 네 가지 방향을 첫 번째, 친절한 말인가? 그렇게 돼 있어요. 두 번째는 신중하고 정중한 말인가? 세 번째는 침묵도 말이다. 네 번째, 조심스러운 말인가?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침묵을 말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누가 무슨 얘기 해보세요. 내가 싫으면 대답 안 해요. 어딜 타고 맞장구 안 쳐요. 가만히 그냥 듣고만 있어요. 그런 말하는 사람이 이게 뭐지? 저 사람 왜 아무 반응도 없지? 왜? 이미 그 사람이 침묵을 지키고 있는 자체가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말이라고 하는 건 늘 나는 옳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도 우리의 말은 정말 위로가 되는 말인가, 격려가 되는 말인가, 그 사람을 다시 세울 수 있는 그런 말인가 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겐 중요하죠. 그래서 무엇라고 이야기하느냐? 쓴 물은 일 갤런을 가져도 벌꿀을 모을 수 없지만 꿀은 일 그램만 가져도 벌꿀을 모을 수 있다. 그렇습니다. 쓴 말은 아무리 많이 해도요, 때로는 그 사람의 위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오늘 성경 본문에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욥이 믿고 확신하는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십구 절 말씀 보니까 사람은 우리의 위로자나 우리의 중보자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진짜 우리의 중보자가 누굽니까? 우리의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의 중보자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로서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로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전관예우를 가지고 있는 변호사보다도 그분은 우리에게 유능한 중보자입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왜 전관예우, 한마디로 법계에 오래 근무하고 있었던 사람들을 왜 데려다 씁니까? 세상 말로 찌고 치는 고스톱이거든요. 누가 부장판사를 했는데 그 사람 데리고 오잖아요. 전관예우라는 게 뭔데요? 그 사람을 데리고 오면 전관예우라고 하는 사람은 그 사람에게 승려를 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전관예우예요. 그 사람에게 승려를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 왜 비싼 돈을 내고 전관예우, 한마디로 부장판사나 뭐 대법원장 했었던 이런 사람들을 왜 데려옵니까? 그 사람을 변호사로 쓰면 기본적으로는 이기거든요. 지는 싸움도 이기거든요. 이게 전관예우요. 십 년형 살 거 삼 년. 이게 전관예우요. 이게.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그런데 전관예우라는 게 있거든. 지금은 이제 그거 없애겠다. 그리고 없애지만 실상 그거 그렇게 없어지는 겁니까? 왜 그게 쉽게 안 없어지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대법관을 하든지 부장판사를 하든지 이 사람이 내 다 선배였어요. 그런데 그 선배가 변론하고 선배가 판결하는 것이 나보다도 그냥 나서니까 그 말이 맞다고 그냥 인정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게 어? 이게 전관예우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전관예우의 변호사보다도 유능하시다. 우리는 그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로펌의 변호사보다도 유능하시다. 그거죠. 왜 사람들은 유능한 로펌의 변호사들을 씁니까? 유능한 변호사들의 로펌, 때로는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저희 같은 사람들은 별로 이해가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니, 재판을 하는데 변호사 한 사람, 두 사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막 어떤 사람은 막 대거 변호인단이 오십 명, 삼십 명, 변호인단이 막 그렇잖아요. 아, 이게 무슨 짓이야, 세상에? 대형 로펌들은 막 변호사 오십 명, 삼십 명 들여대는 거거든요. 이게. 그거 왜 그렇게 합니까? 한마디로, 그러면 오십 명, 삼십 명 있으면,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바둑을 두는데 구 단짜리하고 삼 단짜리하고 바둑을 둬요. 그러면 삼 단짜리가 백 명 달려들면 구 단이 이기나? 못 이기는 거지. 그게 다시 말하면 옳은 게 옳은 거고 틀린 게 틀린 거지. 떼거리로 달려든다고 이기나요? 그건 아니거든. 결국 우리의 가장 중요한 변호사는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중요한 변호사냐? 중보자냐? 그 이유는 간단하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다 뒤집어 쓰겠다는데. 아니, 내가 당해야 될 일을 내가 당하는 게 아니라 대신 다 뒤집어 쓰고 자신이 당하겠다는데, 아니 형이 십 년이든 백 년이든 영원이든지 상관없이 내가 다 뒤집어 쓰겠다는데, 아니 그만한 변호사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사도 바울이 그걸 알고 나서 비로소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게 뭐라고 고백합니까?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나는 율법에는 능통한 사람이다. 나는 사대, 산헤드린의 공회 의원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나는 지식적으로도 가말리엘 문화생에서 배운 사람이고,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그런데 나 그거 다 배설물처럼 버렸다. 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변호사시다. 나의 중보자시다. 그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의를 가지고 변호를 하려고 하고 자기 경력을 가지고 변호를 하려고 합니다. 난 모태 신앙이다. 그거죠. 난 옛날부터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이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 경력을 내세웁니다. 그래서 내가 뭐 목사인데 장로인데 자기 경력을 내세우기도 하고, 사람들은 혈통을 내세우기도 하고, 자식이 지식을 내세우기도 하고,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에서 진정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는 분명히 믿고 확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가장 중요한 변호사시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시다 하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는 거죠. 우리 안에도 이 믿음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던 것처럼 오직 나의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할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인 거죠. 욥은 지금 하나님이 자기를 보고 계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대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공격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대항하셔서 원수같이 대하셔서 내가 이 삶을 당하는 것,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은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인정하겠다. 그런데 욥의 탄식을 반전시키는 게 뭡니까? 그게 결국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 내 기도 진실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이 욥의 탄식을 결국에는 이 고난의 터널을 가로질러서 욥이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러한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믿음이 되는 거죠. 우리 안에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계획하심 섭리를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는 고통스럽고 힘듭니다. 욥은 오늘 말씀에도 고백하기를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을 갑니다. 그러면서 욥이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 우리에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사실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힘되시고 능력되셔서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오늘도 우리가 누군가에게 위로자가 되려거든 때로는 침묵도 말이다. 그 생각을 해야 되고, 오늘도 진정한 위로자로 여러분들이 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oughs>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공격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원수대하듯이 그렇게 우리를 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진노가 나를 찍고 나를 적대시해서 우리를 향하여 날카로운 눈초리를 돌리는 것 같이 보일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때로는 화살들이 사방으로부터 날아와서 사정없이 나를 쏘아서 내 쓸개가 땅에 쏟아져 내리는 것 같은 아픔이 있을지라도 그러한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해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특별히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고난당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수술을 받은 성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한 오늘도 수술에 임하는 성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는 예수를 믿는데 왜 그럴까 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믿습니다. 병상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치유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 치료자도 되어주시고, 뿐만 아니라 수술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니 의사의 손끝 하나하나 주장해 주셔서 수술이 은혜로 잘 되도록 도와주시고 다시 건강으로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남은 때 주님을 위하여 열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로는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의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강하고 온전하게 하셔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해주시고 믿음의 걸음 걷게 해주셔서 낙심하지 않게 해주시고 오늘도 일어서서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힘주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항암 치료를 하는 성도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방사선 치료를 하는 성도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랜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수능을 시험을 치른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특별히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수능 시험을 치렀으니 하나님 점수에 너무 연연하고 학교에 연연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고 인정하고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항존직 피택자들에게도 은혜 주시고 임직식을 앞두고 이들의 마음이 주님을 향할 때에 주님 온전히 이들의 마음도 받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귀한 일꾼들로 세워지고 모든 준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진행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드려지는 일천번째 예물에 하나님 복을 주시고 마음의 소원이 오직 하나님께로 향한 믿음의 예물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루의 삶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책임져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